대한민국에 임박한 매. 헌집을 부수고 새 집을 짓듯 대한민국이 무너지고 자유통일 대한민국으로 가는 딱 기로에 서 있습니다. 엄청난 역사적 순간을 살고 있지요. 수많은 예언의 말씀들처럼 이 모든 혼란과 아픔을 딛고 곧 자유통일될 것이고 복음으로 이 한반도가 뒤덮일 것이고 중국을 거쳐 실크로드 역방향으로 예루살렘까지 온 땅을 덮으며 주의 재림의 길을 예비할 줄 믿습니다. 아무런 피해가 없도록. 그러나 이 기도는 응답되지 않을 듯합니다. 삼 년간 탄식으로 기도하며 부르짖을 때 주님은 알게 하셨습니다. 우리 한국교회와 대한민국에 죽을 수밖에 없는 문둥병 걸린 실상을, 그리고 왜 매맞을 수밖에 없는지 주님으로부터 설득되어지는 시간이었지요. 주님께 동의해드렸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주님. 아프게 매를 맞아야겠네요. 살려면 그 방법 외엔 없겠네요. 알겠습니다. 주님. 주님이 마지막 때 미지근한 우리 라오디게아 한국교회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주시는 것이 징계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이 국가적 민족적으로 회개하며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마지막 선교 사명을 감당하려면 새로워져야 하는데 지금 상태로는 불가능하기에 땅에서 붉은 공산주의 용의 세력을 대청소하는 그 전쟁의 과정에서 진정으로 이 민족이 통회 자복하며 주님께 돌아오는 부흥의 불길이 이미 시작된 줄 믿습니다. 이 불길이 온 땅을 덮을 것이고 우리 주님 곧 재림하실 것입니다. 아멘. 마라나타. 대한민국에 임박한 매, 상하게 때리는 것이 악을 없이 하나니 매는 사람 속에 깊이 들어가느니라.